부르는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찍부터 이런 트렌드를 포착해서 성장한 기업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는데 바로 건기식 전문 기업인 비타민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산업위부 윤석진 기자와 함께 이 기업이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과 또 건기식 시장 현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진 기자, 그 건기식 시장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혹은 여기에 투자해보고 싶으신 분들 모두 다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 비타민하우스의 기업에 대한 설명을 들어볼까요?
예, 이 회사는 건강기능식 식품 붐일기 이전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그 이후 이십 년간 건기식 연구에만 매진해온 기업인데요. 약국과 온라인, 홈쇼핑을 중심으로 제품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네, 먼저 김상국 대표이사님의 기업 소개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제약회사뿐만 아니라 일반 대기업, 식품 대기업들이 건강기능식품 시장에 지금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고 있는데, 어, 저희 비타민하우스는 그런 회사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어, 저희 자체 공장을 보유를 하고 있고, 또 자체 연구소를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회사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속도가 빠르다라는 게 비타민하우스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거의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건강기능식품을 취급해오다 보니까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접해봤던 제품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합성 첨가물을 제외한 제품들과 이너뷰티 관련 제품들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에는 합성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건기식을 개발해서 관련 시장을 주도하기도 했는데요. 자연에 가까운 주 원료와 유기농 부원료를 활용을 해서, 어, 원산지를 공개하는가 하면 또 합성 착색료와 색소 등을 뺀 제품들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온라인 이너뷰티와 다이어트 시장을 강화하고 중년 여성들의 건강에 도움이 될 만한 제품들도 선보였는데요. 최근에는 항암식품으로 알려진 차가버섯을 대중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비타민하우스는 현재 오백여 가지의 제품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자, 오백 개가 넘는 제품을 자체 개발해서 유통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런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본인들이 또 기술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천연물 연구소와 기능성 식품 소재 연구소를 꼽을 수 있습니다. 석박사 전문 인력 이십여 명이 이곳에서 현재 연구 중인데요. 올해엔 천연 타정 기술 특허를 취득하고 특허 유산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천연물 연구소 연구원의 설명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비타민하우스 천연물 연구소는 합성 첨가물을 배제한 자연에서 유래된 물질을 활용을 하여 신규한 제형 연구와 유산균의 장내 부착성과 기능성을 배가시켜주는 프리바이오틱스에 대한 연구를 집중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구소가 있으니까 뭐 일단 기술력에 대해서는 알겠고 어, 자체 생산 공장도 있는데 물류센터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물류센터는 주문에서 배송까지 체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어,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곳에서 주문 즉시 배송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생산 공장인 네이처퓨어 코리아에서는 원료 보관은 물론 포장까지 할 수 있는 자동화 설비를 구축해놨습니다. 천연 원료 가공 분야에서 국내 일 위의 기술력을 지니고 있고요. 국내외 친환경 인증도 획득해놓은 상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마트에 가보면 엄청나게 많은 건강기능식품이 있어요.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내수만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은데 어떤 계획을 갖고 있습니까?
네, 그래서 이 회사는 해외로 눈을 돌렸습니다. 최근 중국 시장을 타깃으로 한 면세점 사업과 이란, 중동 등의 해외 수출 시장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중국 공상, 공소그룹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해 중국 시장 확대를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대표이사의 인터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중국에 포커스를 맞춰서 어, 그 중국 그 젊은 그 여성들이 그 좋아하는 어, 이너 뷰티, 먹는 화장품, 어, 건강기능식품을 어, 지금 한 다섯, 여섯 가지 제품이 출시가 되어서 어, 판매가 되고 있고요. 예, 그 중국 알리바바의 타오바오의 예, 그 왕홍들을 통해서 어, 저희 회사에 직접 왕홍들이 방문해서 생방송을 통해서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타민하우스라는 기업에 대한 이야기는 잘 들어보긴 했는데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점쳐지고 있어요?
네, 건기식 시장이 꾸준히 커지고 있는 만큼 이 회사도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건기식 시장은 지난, 어, 지난해 이조 이천삼백억 원에 이를 정도로 성장했는데요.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성장률을 보면 십일 퍼센트에 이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에는 오백억 원 수준이던 이너뷰티 시장도 올해 오천삼백억 원 수준으로 커지는 등 성장하고 있어 주력 사업에 대한 전망도 밝은 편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건강기능식품 시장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 이십 년간 꽤 오랫동안 히트작을 남겨왔던 비타민하우스에 대한 이야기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윤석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